킨 거예요?
예, 키라매요.
아니. 이거 내가 두 번 누르랬잖아. 니만 인식된다고. 이러면 니만 켜지잖아.
내가 두 번 눌렀었어.
카메라가 니만 보고 있잖아. 그럼 옆으로 돌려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렇게 돌리라고.
자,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아, 근데 그따구로 쳐보면서 이제. <laughs> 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자, 오늘은 어딜 가느냐? 저희가 일월 달이면은 일구삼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시선도 그렇고 공육 년생들이 이제 좀 많이 와주기 시작해서 지방 출장이 다 예약이 되어 있는. 네,
그렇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연초에 아시겠지만 좀 연례 행사예요, 저희한테는.
그쵸. 그래서 오늘은 어딜 가느냐? 바로 상무지구 시선을 저희가 이제 가기로 해서.
항상 김태현의 스타트는 오늘 뭐 자기 잔잔한 브이로그다, 뭐 가볍게 갈 거다, 맨날 이렇게 밑밥을 좀 까는데, 오늘 뭐 자기가 어떤 잔잔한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KTX에서 조용한 에이에스엠알 먹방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.
야, 혜성아, 앞에서 이거 좀 섞어주면 안 돼? 여러분, 햄버거는 클리어했고 도착해서 경기. 야, 저런 것도 돼 있다.
저 이작할 시선이도 있어.
아, 지금 여기 상무지구 대표님 데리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혹시 기분이 어떠시죠?
너무 행복해요. 저희 가맹점 잘 되는 모습 보면 좋잖아요.
아, 그리고 아까 감자튀김 흔들어 주신 거 정말 고마워요.
아.
친구로서 우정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.
예? 삼십 분에 빨리 보고 싶어갖고.
어, 상무지구 대표님이 또 이제 일구삼부터 인쌩맥주, 시선까지 다음 나오는 부샤부샤도 이제 하셔야 되니까 제가 영업 겸 이렇게 <laughs> 제가 작은 아빠라고 부르죠. 그쵸, 대표님?
네.
<laughs> 승배가 또 생색 아닌 생색을 하자면 공유가 이천 건이라고요?
말로만.
어, 이번에 공 이천 건이 넘었어요,
예.
진짜?
대표님.
네.
예.
아니, 능력들 있으시니까 당연히.
아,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긴 합니다, 대표님.
에이, 저희 인기보다 대표님이 운영 잘해주신 덕분이죠.
제가 이런 얘기를 좀 대표님께 해도 될까요? 저 작은 아들 몸값 좀 올랐습니다.
좋은
여러분, 이제 숙소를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자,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평범하군요.
저는 여기 조금 있다가 그냥 밥 먹고 신안 가서 홍보를 이제 좀 진행을 하려는 예정입니다, 여러분. 머리 답답하다 그래서 머리를 좀 자르긴 했는데 짧은 머리가 안 어울리긴 하네요. 음. 아, 제가 브이로그를 이제 또 많이 찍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열심히 노력하면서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해볼게요, 여러분. 이제 대표님이 이제 고기 사주신다 그래가지고.
여기 광주의 만제네라고 진짜 기가 막힌 고깃집이에요.
네.
술맛도 나네.
괜찮지 않아요? 딱 한 입용 괜찮지 않으세요?
아우, 어우.
네, 한 입용 괜찮으시죠? 제가 오늘 대표님한테 따라드리려고 여자친구한테 전수 받고 왔습니다. 대표님 또 소맥 좋아하시니까. 그냥 아시, 알지 않습니까? 이런.
잘해.
우리 승배 씨는 지금 안산 안산의 국회의원 보좌관이었는데.
<laughs> 안녕하세요.
이렇게 잡아야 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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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현이랑 사진 한번 찍을래요?
아, 네. 네. 네.
태현 사진 찍어야죠, 태현이랑.
아, 네.
어. 그래, 얘들아, 안녕. 야, 스무 살 들이니. 네. 축하한다, 서인호가. 오늘 먹고 뒤져라. 오케이, let's go.
아.
들어오세요. Come here. 예.
자, 내가 너를 보면서 한 번씩 느낀다.
뭐예요? 저희 자리 어디가?
아.
어머? 이거 뭐야? 이거 flirting 뭐야? 어, 이거 하, 이거 핫팬, 핫팬 flirting 뭐야? 어머? 어머?
현사 보고 있지? 왜 이렇게 멍 때려?
인생에 낙이 없어.
아, 여러분, 그 어제 저희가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동안 술만 먹다가 지금 드디어 숙소에 나와가지고 이제 기차 타러 떠나려고 합니다. 하, 진짜. 어제 어땠어요?
뭐 한두 번 있는 일도 아닌데 뭐.
그냥 그러려니 했다.
놀러 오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이것도 저희 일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태현이랑 저랑은 사실 술을 먹을 때 먹는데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당연히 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자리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거는 우리한테도 너무 이득이고 다 너무 좋은데, 약간 태현이랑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일로서도 약간 들어가는 거지. <laughs> 술을 안 좋아하는데.
어저께 그렇게 끝나고 셋이서 근처 술집에서 이렇게 서로 딱 앉는데 마음이 편안하다 그랬나?
응, 편했는데 한 병 먹고 집에 감.
한 병도 안 먹었어.
아, 그래?
이제 우리가 아저씨가 다 된 거야.
맞아.
새벽까지 놀기보다는 그냥 빨리 다 봤으면 빨리 그냥 <laughs> 숙소 들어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야.
아,
오랜만에 어린 친구들 만나서 기운을 받고 열심히 한번 일월달에 달려보려고 합니다.
놀, 놀고 있네. 씨발. 술만 먹었으면 기운을 받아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주는, 주는 당신 에이에스엠알인가요?
아, 영상 조졌고요. 우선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자꾸 눌러줘.
안녕.
야, 끊었어.